속초에서 이제 결혼 십오 년 차로 아들을 셋 키우고 있는 애기 엄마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 애터미를 접하고 나니까 물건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뭐를 하는 사람이냐면 속초에서 이제 오징어 팔입니다. 오징어를 팔고 있는데 애터미를 쓰다 보니까 대박인 거예요. 그래서 작년 사월부터 방판을 하기 시작했어요. 언니 써봐, 언니 써봐 하는데 하루에 열 개를 팔면 칠만 원 이상이 남는 거예요. 오징어 파리를 때려쳐야 되겠다. 애터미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화장품이 일주일은 잘 팔렸어요. 근데 그런 다음에 다음 주에는 생리대만 팔리는 거예요. 마진이 없죠. 아니 이건 도대체 무슨 사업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날부터 브이오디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브이오디를 보다가 생각하니까 아 이건 판매가 아니고 뭔가 전달이구나 이런 생각을 조금 조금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게 혼자서 속초에서 이제 생각을 하, 하고 석세스를 오지 않고 원데이를 오지 않고 하다 보니까 제가 파트너들을 만나서 우리끼리 연구를 하게 됐어요. 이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매일매일 저도 수당도 몰랐고 보상 플랜 이런 것도 하나도 몰랐고 그 전에 다단계를 해보지도 않았고, 그래서 사실 저와 같이 한 지금 파트너들이 저와 똑같은 오토 판매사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애터미를 하면서 또 한 가지 느낀 게 저는 평소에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삼십 대 중반에 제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지금 먹고 사는 거나 잘하고 애들이나 잘 키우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건 삼십 대 때 노후 준비를 하면 삼천 원이 들고요. 사십 대 때 준비를 하면 사천 원이 들고요. 오십 대 때 준비를 하면 오천 원이 든다는 생각을 해서 하루라도 빨리 빨리 준비를 해서 저희 신랑이 이제, 음, 속초에서 횟집을 하는데 쓰나미가 오면 저희는 당장 그날로 먹고 살 게 없어요. 언제 쓰나미가 올지 모르고 어, 바다가 오염되다 보니까 오징어가 많이 안 나요, 속초가 현재. 그래서 속초 경기를 좀 살리는 애터미가 됐으면 좋겠고요. 애터미를 속초 전체 시민들이 해서 서로 공동구매 형식으로 협동조합처럼 하다 보면 이제는 속초 경기가 좀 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저희 신랑한테 내가 오늘 이런 스피치를 하게 됐다. 그런데 꼭 한 가지 회장님한테 여쭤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속초에 오셔서 언제 세미나 해주실 건지.
저는 세 달 전에 미각, 미국 유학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아버지께서 옆에 앉아봐라 하시더니 애터미라는 게 있는데 어, 사-, 회장님 마인드도 괜찮고 제품도 싸고 좋은데 한번 알아보지 않을래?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주 화요일날 제가 들어왔는데 그 주에 석세스 세미나가 있었는데 엄마가 <laughs> 꾸역꾸역 시차 적응도 안 된 저를 거기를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애터미에 참 미쳐있구나. 시차 적응도 안 되고 정말 몇 년 만에 본 딸을 석세스 세미나라는 그 다 단계 <laughs> 세미나에 데리고 갈 정도로 참 그게 뭔가 하고서 석세스 세미나에 끌려오게 돼서 지금 이 자리까지, 스피치라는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십 대의 애터미를 알게 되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왜냐면 이십 대가 하기 어렵다고 하는 사람도 많고 또 저한테는 유학까지 갔다 온 그런 스펙이 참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주변의 시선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원데이 세미나, 석세스 세미나 때 회장님 이성현 박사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한 생각이 나를 만든다. 그런 생각을, 그래서 생각을 바꾸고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애터미를 그게 그렇게 대단해? 도대체 뭔데? 라는 생각을, 생각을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가질 수 있게 제 행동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인생 시나, 인생 시나리오도 제가 가지고 싶은 집이 바뀔 때마다 매번 쓰고 가지고 싶은 차가 바뀔 때마다 매번 구체적으로 쓰기 시작했고요. 어, 내가 언제 세일즈 마스터가 되겠다. 그리고 누워서 아침에 일어나서 볼 때 천장에 보이는 곳에다가 I can do it. 이현 십이월 달까지 세일즈 마스터 되자. 그렇게 붙여놓고 디데이도 크게 유리 옆에다가 매일 아침 보는 유리 옆에다가 디데이 백사십사 일. 나는 백사십사 일 뒤에 세일즈 마스터가 되겠다. 그렇게 시, 시각화를 구체적으로 하고 나니까 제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애터미를 전하고 미쳐있는 지 세 달 만에 석세스 오기 전에 애터미를 소개하는데 그 소개하는 분한테 그 제가 원하던 그 말을 들었습니다. 아니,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그걸 해요? 그게 그렇게 대단해요? 그게 뭔데? 물건 좀 줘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제 애처보, 애터미에 미쳤나 보다. <laughs> 아, 이곳에 오신 이십 대 여러분, 애터미 하세요. 우리는 딸린 식구도 없고요. 눈치 봐야 되는 남의 편도 없고요. 부모님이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길게도 말고 저처럼 딱 이 년만 한번 미쳐보세요. 평생을 행복하고 편하게 살 수 있었다, 있다는데 이 년 투자해볼 만한 가치 있지 않은가요? 소처럼 꾸역꾸역 애터미를 해보다 보면은 애터미가 어떤 곳인지 그리고 내 미래, 성공의 미래가 보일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 년 넘게 하시던 사업을 접고 오늘 애터미로 전업하기로 결심하신 석세스에 처음 오신 저희 아버지.
아.
<laughs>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엄마, 그리고 막둥이 동생까지 <laughs> 저희는 모두 애터미에 미쳐 있습니다. 이제 곧 저희 작은 고모부도 애터미에 미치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먼저 애터미를 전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애터미를 당당하게 행복하게 전하십시오. 저처럼 애터미에 미치기로 결심했어! <laughs> 라고 매일 외치세요. 그러면 성공 못하는, 그러면 성공을 안 할 수가 없고 못할 수가 없습니다. 성공을 못하는 게 기적인 애터미는 최고입니다. 우리 같이 성공합시다. 감사합니다.